자, 사이드 버피가 잘 안 되시는 분들. <laughs> 자, 사이드 버피 하실 때는 되도록 매트나 이렇게 공간, 내가 몸을 그 뻗, 손을 대고 뻗을 수 있는 한정적인 공간을 두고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해요. 안 그러면 너무 다리가 뒤로 가거나 막 이렇거든요. 예전에 카페에서도 매트 안에서만 몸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한번 연습해보라고 했었는데 뭐 아무튼 손은 다이아몬드식으로 이렇게 놓지 않습니다. 이렇게 놓고 차이점이 뭐냐면 나중에 사이드 버피 푸시업도 있잖아요. 푸시업 하실 때 어려우실 거예요. 다이아몬드 푸시업 똑바로 하시는 분 없죠? 이거 그 여기 삼두 엄청나게 힘들어가요. 여자분들 중에 삼두 푸시업을 푹푹 하시는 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좀 더 편하게 나중에 푸시업을 하기 위해서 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괜찮으신 분은 이렇게 하는데 이걸 잘못하면 이게 승모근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삼각근, 삼각형으로 놓고 다리를 이런 식으로 뻗으면 또 손목도 꺾여요. 그래서 좋지 않으니까 위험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한쪽 손, 내가 만약에 다리를 뻗는 쪽의 반대 방향의 손은 정면, 정면으로 놓고 그 다음에 그 다리 쪽, 그 다리를 뻗는 쪽의 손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을 댑니다. 그래서 내가 다리를 오른쪽으로 먼저 뻗을 거예요. 우선 좌측 사이드 버피라고 치면 손을 이렇게 놓고 이거를 이렇게 놓고 다리를 뻗습니다. 뻗고 바르게 플랭크 상태를 하면 이쪽 안쪽으로 해서 당겨요. 당기고 이 상태로 푸시업도 가능해집니다. 이쪽 팔은 밀리터리, 몸통으로 붙는 푸시업이 되고 얘는 바깥으로 나가는 푸시업이 돼요. 옆구리가 팍 당겨요. 점프해서 올라올 때는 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당깁니다. 등허리가 굽지 않도록. 이 무릎이 너무 굽어서, 너무 굽혀져서 <clears throat> 무릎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항상 버피에서 무릎 당길 때는 구십을 이루도록 합니다. 해서 올라와서 점프! 그리고 다시 손을 이쪽 방향으로 갈 때는 다시 바깥쪽 손은 정면, 이쪽 방향은 손이 측면, 손날 쪽이 보이도록 해서 놓고 손을 다리를 또 뻗고 이 매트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죠? 갑니다. 자, 이거를 옆에서 보이니까 내가 정말 그렇게 하는지 헷갈리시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숨차. 말하면서 해서 숨차. 자, 먼저 이쪽부터 왼쪽 사이드 버피부터 갈게요. 손 요렇게 바깥쪽은 정면을 향해 놓고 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만약에 둔다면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놓는다면 손만 이렇게 놓고 뻗고 푸시업 할 때 팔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부자연스럽게 나오고 제대로 푸시업이 되지 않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하시고, 그리고 사이드 버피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손만 옆으로 이렇게 놓고 다리 뻗을 때는 <laughs> 이렇게 하면 이건 그냥 버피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유의하시고 손을 이렇게 두는다. 이렇게 뻗을 때는 손을 이렇게, 이쪽으로 뻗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뻗으시면 됩니다. 끝. 두 번째 사이드 버피 지금 보다 보니까 이거는 처음에 방금 보여드린 거는 이렇게 해서 옆으로 뻗는 건데, 이거는 버피 하는 자세인데 그 중심점은 똑같아요. 마치 제자리 사이드 런지처럼 손은 계속 가운데 있는데 몸만, 다리만 저 사이드로 뻗습니다. 자, 그래서 놓고 사이드로 뻗고, 뻗고. 손은 계속 정면 놓고, 손은 계속 정면, 몸만. 손 옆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끝.